안녕하세요. 소중한 우리 구독자 여러분. 오늘은 건강나물 중에서도 특히 중년 이후에 우리 몸에 큰 도움을 줄 수 있는 특별한 채소, 방풍나물에 대해 이야기 나누어 보겠습니다. 여러분도 한 번쯤은 식탁에서 보셨을 방풍나물, 이름 그대로 바람을 막는다, 즉 풍을 예방한다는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옛날부터 중풍 방지에 도움을 주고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해준다고 알려져 귀하게 다뤄져 왔습니다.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방풍나물의 건강 효능과 섭취 시 주의사항, 손질보관법, 그리고 최신 연구를 통한 항당뇨 항비만 효과까지 종합적으로 이해하실 수 있습니다. 첫째, 방풍나물의 전통적 가치와 중년 건강과의 연관성을 살펴보고, 둘째, 가정에서 바로 활용할 수 있는 손질과 조리법을 공유해드리며, 셋째, 최근 연구를 통해 밝혀진 항산화 항당뇨 효능을 살펴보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방풍나물을 실생활 식단에 어떻게 활용할 수 있을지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방풍나물은 산형과에 속하는 봄나물로 오십 대 이상에게 특히 주목받고 있습니다. 면역력 강화, 혈관 건강 유지, 해독 작용, 근육과 관절 보호 등 복합적인 효과를 기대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균형 잡힌 식사를 바탕으로 꾸준히 섭취하면 봄철 피로와 혈액순환 문제, 그리고 나이 들며 자연스럽게 나타나는 신체적 변화에 보다 안정적으로 대응할 수 있습니다. 손질과 신선도 선택법. 굵은 줄기와 시든 잎은 제거하고 연한 부분만 사용하시길 권장드립니다. 깨끗한 볼에 미지근한 물을 준비하고 식초를 한 숟가락 풀어 오 분간 담근 후 헹구면 표면의 불순물과 미생물을 안전하게 제거할 수 있습니다. 신선한 방풍나물은 진한 녹색을 띠며 잎과 줄기가 단단합니다. 봄철 제철 방풍나물이 가장 아삭하고 영양도 풍부합니다. 조리법과 맛있게 즐기는 비결. 삶을 때는 소금과 식용유를 약간 넣어주면 색이 더욱 선명해지고 조직이 무르지 않습니다. 이렇게 데친 뒤에는 고추장, 된장, 매실액으로 무쳐 간단하게 드실 수 있고 소면과 곁들여 비빔국수로 즐기셔도 훌륭합니다. 조금 더 이색적으로 드시고 싶으시다면 생으로 드신 뒤 유자청 올리브유나 생콩가루 드레싱을 더해 샐러드처럼 활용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섭취 시 주의사항. 방풍나물은 따뜻한 성질을 가지고 있어 몸이 찬 분들에게 잘 맞지만 과량 섭취 시 소화불량이나 속쓰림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또한 쿠마린 성분이 풍부하기 때문에 항응고제를 복용 중이신 분은 반드시 전문가와 상담 후 섭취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알레르기 체질이라면 처음에는 소량으로 시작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최신 연구에서 확인된 효과. 최근 연구 결과 방풍나물의 칠십 퍼센트 에탄올 추출물은 지방세포 생성을 억제하고 인슐린 저항성을 개선하며 항산화 활성이 높아 항비만 효과에도 긍정적으로 작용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또한 동물 실험에서 혈당 저하 효과가 확인되어 당뇨 관리에 유용할 가능성이 보고되었습니다. 물론 아직은 임상시험에 따른 검증이 필요하지만 향후 건강기능식품 소재로 활용될 수 있는 가능성을 보여줍니다. 방풍나물의 풍부한 COUMARIN, SCOPOLETIN 성분은 혈액순환 증진, 염증 완화, 신경보호 등 다양한 약리 작용을 나타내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방풍나물은 제철에 섭취하면 더욱 뛰어난 맛과 영양을 즐길 수 있으며 손질 후 냉동 보관하시면 사계절 내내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쌈밥, 나물무침 또는 새콤한 드레싱을 곁들인 샐러드로 다양하게 활용해 보시면 식탁 위에서 건강과 맛을 동시에 챙기실 수 있습니다. 특히 혈관 건강과 당뇨 관리가 중요한 오십 대 이후의 삶에서 방풍나물은 분명 귀한 식재료가 될 수 있습니다. 앞으로 방풍나물이 어떤 새로운 활용법으로 건강식단에 자리 잡을지 기대해 보셔도 좋겠습니다. 아래 더보기란은 쿠팡 파트너스 활동의 일환으로 이에 따른 일정액의 수수료를 제공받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